봅시다. 짠.
이쪽은 저희 집 아래의 또랑 옆인데요. 이쪽에다가 음식물 쓰레기를 이엠 발효 촉진제와 함께 이렇게 묻어놓거든요. 그리고 항상 여기다가 이렇게 수박이나 호박을 심어요. 음식물 거름으로 수박이 엄청 달아요. 오늘은 수박 순지르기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수박은 아들줄기에서 열매를 달게 되는데요. 이 어미줄기의 잎이 한 여섯 장 정도 나왔을 때 적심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적심이 늦어지면 아들줄기도 늦게 나와서 그만큼 열매를 늦게 보게 돼요.
마디수 세기 어려우시면 이렇게 이파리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접목묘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마디에서 여섯 마디 사이 여기를 적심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적심을 해주시고, 여기 보면 이렇게 순이 나오고 있잖아요. 요거 중에 튼튼한 거 한 세 가지를 골라서,
보통 일반 수박은 두 개 정도 아들줄기를 기르는데 애플 수박은 세 개까지도 가능합니다. 아들줄기가 자라면 다시 영상 올려드릴게요.